자, 안녕하십니까, 한끼식사입니다. 오늘 드디어 파란도 탁틱스 여기 스테이지 이십육 친구와 또다시 이제 레온 애들이 그, 그, 어? 할아버지 그 도라, 도라고랑 있다가 얘들을 만났어요. 그래서 뭐, 뜬금없이 여기로 왔는데 얘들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두들겨 패 잡아볼게요. 자, 가봅시다. 아, 지금 뭐해? 여긴가? 자, 에너지파 한번 써줄게요. 에너지파! 좋아요. 백칠! 야, 존나 세! 왜 이렇게 세? 근데 레벨이 이게, 아, 근데 이쯤 됐으면 이제 레벨 맞춰야 되나? 아니, 너무 귀찮은데? 그냥 할까요? 자, 한, 한 놈 자릅시다. 아, 그냥 할게요. 너무 귀찮아요. 이쯤 됐으면 이제 레벨 안 맞춰도 돼. 아닌가? 맞출까? 잠깐만, 경험치 한번 보자. 이십오, 이십칠, 이십육, 이십. 아, 이거 언제 맞춰, 이거, 씨. 얘만 이십칠이야. 아, 이거 언제 맞춰, 이거. 얘가 막보스 걔, 어? 텔로오큰지 나발인지 걔 잡아가지고 경험치가 굉장히 높구만. 최대한 맞추는 걸로 하고요. 뭐, 그렇게 합시다. 어. 우선 얘는 하나 줄여줘야 돼. 여기 스테이지가 되게 어렵거든요. 최종 보스보다 여기가 더 어려워. 그래서 최대한 빨리빨리 잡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칼 한번 그어주고, 얘네 다크 엘프들 얘네들 다 조져야 돼요. 그냥 빠르게 깨는 걸 목적으로 하라고요. 좋아, 레벨업. 좋아, 레온은 레벨업 했고요. 뭐 누굴 때릴 수 있다는 거야? 아, 얘 때린다고? 광야! 또 걸렸다. <laughs> 여기 뒤에 아이템 있거든요? 나중에 먹을게요. 우선 빨리빨리 합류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당연히 이 게임도 합류 메타예요. 뭐야? 와, 씨, 범위 봐, 이거. 땅 마법 쓰는 거, 이거. 존나 아파요, 이거. 데미지 봐! 정신 나갔어. 때리고 도망가네? 싸가지 없는 새끼. 랄프 죽었다, 이거. 얘가 때리면 죽을 거예요, 아마. 죽었죠? 어우, 야, 아파, 씨. 어디서 꼬리를 치고 있어, 싸가지 없는 새끼. 어우, 야! 꼬리 치지 마. 아파 죽겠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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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무튼 아파. 다 내려오네? 걸지 마라. 뒤진다, 진짜. 걸지 말라고 했다. 걸렸냐, 안 걸렸냐? 아니, 보이지가 않아. 야, 레온 죽었어? 야, 이거 진짜 어렵다니까, 여기. 넌 또 어딜 내려와. 여기 진짜 어려워요, 여기. 정신 나갔어, 여기. 그래도 못 깨진 않습니다. 자, 레온과 랄프가 사이좋게 죽었고요. 아, 걸렸네. 아씨, 큰일 났다, 이거. 리잘렉션을 해줘야 되냐? 얘를 풀어줘야 되냐? 여기 정신 나간 듯이 어려워요, 여기 진짜. 어, 다행히 얘는 안 걸렸네. 자, 리안이가 가서, 아니야, 오필리아가 가서 살려줍니다.
명주, 화신의 영예 딱 두 개 남았는데 어떻게 써, 써줘야지. 여기서부터 엄청 어려워요. 왜 최종 보스를 잡았는데, 오야 크릿 떴다. 좋아. 백십팔 좋아. 많이 달았죠? 삼십사 남았는데 이거 얘랑 얘랑 힘 합쳐서 한번 잡아볼까? 이쯤 했으면은 둘 다 맞겠죠? 안 죽을 것 같긴 한데 이거. 이십구 안 죽었죠? 괜찮아요. 나에게는 어? 백과사전으로 열심히 키운 리안이가 있습니다. 이브라이. 아, 이브라이가 아니지. 나이트메어지, 나이트메어. 가자, 나이트메어! 이거 쓰면 죽겠지, 지가 뭐? 지가 드래곤이면 드래곤이지. 이걸 버티겠어? 죽어. 죽었죠? 네. 좋아, 레벨업! 아, 이거를 어떻게 해줘야 되냐. 여기가 문제네. 브랜디시 쓸 수 있나? 못 쓰네. 치유의 꽃 있죠. 치유의 꽃 있고. 자, 써주고. 아, 돌골렘들도 드럽게 세고 이거. 우선 얘 잡아야 됩니다. 리잘렉션! 에너지파 없고. 와, 못 때려! 발차기 발차기 백이십오. 와, 왜 이렇게 세냐 랄프? 재웠어. <laughs> 야, 뭐야 이거. 뭐, 뭐 하는 새끼야 저거. 치어링 되나? 찔러줍니다. 안 죽었지. 아씨, 큰일났네. 마법은 또 안 통할 거고. 할아버지 힐이나 해주자. 제가 어렸을 때 저희 형이랑 저랑 이 게임을 했었는데 형은 여기서 못 깨고 그냥 접었었어. 나는, 나는 꾸역꾸역 해가지고 깼는데 형은 여기를 하다가 접었었어요. 내가 그, 그 기억이 난다. 랄프 또 죽겠다 이거. 아, 큰일났다. 어, 피했어! 개꿀! 좋아! 이걸 랄프가 어? 삼십이. 더럽게 아프네 진짜. 씨. 우선 오필리아 죽었고요. 죽을 거예요 아마. 얘, 얘도 있고 얘도 있어가지고.
카이저 때보다 훨씬 어려워요. 어? 피한 것 같은데 이거? 와, 개꿀! 카린이 싸움 잘하네. 하지마 이 새끼야, 하지마. 오십육. 죽었냐? 안 죽었다. 근데 이거 맞고 죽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맞고 죽으면은 안돼! 죽었네. 아. 네, 카이저는 약간 카이저만 셌는데 여기는 그냥 몬스터들이 다 셉니다. 이거를 메이시아, 에리시아? 이거를 써야 될 것 같아요. 우선 이 땅벌레 죽여주고. 몰라, 이건 뭐 경험치고 뭐고. 빨리빨리 죽여야 돼 그냥. 답 없어. 그래서 마나 채워주고. 소마의 꽃 있죠? 좋아. 서먼 에리시아! 어, 렘마추가 그냥 뒤질 것 같아. 그냥 열심히 깰게요. 최선을 다해서 깨야 됩니다, 여기는. 야, 체력 차는 거 봐라. 어, 얘 피 없죠? 조사버립니다. 아! 미친, 피했어! 아, 싸가지 없는 새끼. 플래시로 이거 한번 걸어보자. 하식! 걸려라, 제발 걸려라. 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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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려. 오케이. 이러면 또 나름 편해졌죠? 리안이가 얘를 누가 살릴까요? 세 명 중에 한 명이 살릴 수 있는데 아니야, 우선 합류를 해, 합류를. 합류를 합시다. 칠십이. 서큐버스가 쭈그린 표정이 요염하다고요? 아우, 그렇군요. 어우, 야, 이거 확대 안 되냐? 아, 야, 야, 아니, 아니에요. 얘를 티티가 살리는 게 좋겠죠? 아, 이것도 하나밖에 안 남았네. 아, 브랜디로 깨우자. 다음 턴에 또 죽을 것 같긴 한데. 나이트메어로 얘네 둘 한번, 둘 중에 하나만 걸려라. 둘 중에 하나만 걸려라. 많은 거 한 번에. 야, 세다. 리안. 오, 야, 얘 죽였네? 야, 엄청난데? 야, 리안이 싸움 잘합니다. 베어버려 그냥. 야, 백이십구. 야, 레온 왜 이렇게 세? 역시 레온 꼬다. 이동해서 때리니까 겁나게 세네요. 좋아요. 턴 종료. 오, 피했어. 야, 이거 쉽네. 쉽네. 어, 역시 나는 이 게임의 고수입니다. 어, 최상의 결과가 나왔죠.
아, 근데 이거 카린 무조건 죽을 텐데 이거. 얘도 죽었고. 아, 이 남았다. 이. 체력 이 남았다. 아까 오십 찼잖아요. 근데 이, 이 나왔는데 얘 왜 내려와? 와, 이걸 살려줘? <laughs> 아, 근데 얘 아마 턴 밀렸을 거야. 못 움직여. 어, 그죠? 어. 체력 이 남았어요, 레온. 자, 카린이는 죽었고, 음. 애들이 자꾸 꼬리치네요. 그러게 말이에요. 야, 경험치 한번 보자. 이십육, 이십칠, 이십육, 이십칠, 이십육, 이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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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육. 얘랑 얘네 세 명만 어떻게 한번 키워볼까? 티틱, 오필, 카린 얘네들만 어떻게 한번 키워볼게요. 아닌가? 지금 그런 거 따질 때가 아닌가? 그래서 막타나 한번 줘보자. 십팔. 죽었지? 경험치 많이 차네. 이브라이. 하식! 칠십. 야, 많이 달어. <laughs> 엄청 세. 뭘, 뭘 믿고 이렇게 세냐? 스톤 아치 한번 걸어주고요. 리안이 제일 센 것 같아, 우리 팀에서. 야, 저 병, 병신 똥 쓰레기 캐릭터가 왜 이렇게 세졌냐? 저 조져줍니다. 어떻게 레벨 맞추려면 맞출 수는 있겠다. 좀 힘들긴 한데 어떻게 맞추려면 맞출 것 같아요. 도핑의 결과예요? 아이, 뭐 도핑도 실력이야. 좋아, 죽였고. 브라이언으로 찔러주고. 리안이가 많이 똑똑해졌네요. 그러게 말이에요. 바보 멍청이였는데 말이에요. 자, 리잘렉션 한번 해주고요. G. 리안이 도핑 테스트 해야 돼요? 얘가 방어력보다 마학력이 낮죠? 그러면 번개로 조질게요. 어, 이렇게 하면 둘 다 맞죠? 꽝꽝꽝꽝꽝꽝. 크, 시원시원하다. 그리고 카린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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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때려줍니다. 얘 죽겠죠? 좋아. 그러면은 카린이가 경험치가 쭉 오릅니다. 아이템 먹어주고. 소마의 꽃 좋아. 최고의 아이템이죠. Protect Ring. 방어력 올라가는 거 있죠? 신기하네요. 보통 도핑하면 그 판에만 버프 걸리는데 이건 영구네요. 아, 이거 그 판에만 걸리면 너무 쓰레기 아이템이죠.
그러니까 님들 생각을 해봐요. 내가 리안을 이렇게 열심히 키웠잖아요. 그리고 도핑까지 했잖아. 만약에 제가 리안을 안 키우고 이 그 리안의 경험치를 다른 애를 주고 도핑도 다른 애를 줬다면은 게임이 훨씬 쉬워졌을 것 같지 않아요? 근데 이거 엄청난 페널티라니까 님들. 생각을 해봐. <laughs> 그 도핑을 예를 들어서 카린을 다 주고 그 경험치를 카린을 다 줬다고 생각해봐. 훨씬 쉽지 않을까요? 그런 겁니다. 어, 간단하죠? 간단합니다. 체력 육십. 죽을라나? 어림없네. 아직! 좋아, 카린 레벨업. 나쁘지 않군요. 에리시아 한 번 더 못 쓰나? 어, 못 쓰겠네. 어, 랄프는 아이템이 남았고, 사라만다 보우는 또 뭐야? 더 좋은 거겠지? 공격력 오십. 오필리아한테 주고, 이거 사십. 야, 공격력 십이나 올렸다. 랑모투 리메이크판이요? 그거 게임 아닙니다. 너 껴 그냥. 그 게임 아니에요 그거. 게임의 모습을 한 무언가시지 게임 아닙니다 그거. 칠십삼. 많이 튀었네. 키티가 경험치가 몇이었냐? 아, 그 어렵긴 한데 이렇게 대충 키운 저도 열심히 열심히 해서 깼어요. 뭐 이제 뭐, 뭐 남은 거 얘네 둘밖에 없는데 뭐 깼지. 여기 아이템 하나 있고 또 아이템 어디 없나? 눈을 씻고 잘 찾아봅시다. 없는 거 같죠? 여기 하나 있네. 음, 없는 거 같고 가서 다 조져버릴게요 이제. 두두두두두두두 에이드로 누구를 채워줄까? 할아버지나 채워줍시다. 알고 보니 저 드래곤이 투명 드래곤이라든지. 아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좋아 좋아, 레벨업. 이십칠인 애가 얘랑 얘 얘, 얘, 얘랑 얘랑 얘. 웬만하면 경험치 주면 안 돼요. 레온, 브라이언, 오필리아, 티티가 레벨이 낮고 카린이 이십육. 지금 티티만 레벨업 하면 되네. 금방 하겠다. 한번 갈겨줍니다. 하직! 인생을 하직시키는 거죠. 좋아, 던 종료. 어딜 오냐 너. 와, 얘를 올렸어? 큰일 났네. 와, 씨, 데미지 들어오는 거야. 야, 오지마 드래곤! 투명 드래곤! 어, 풀렸다. 개꿀.
얘를 티티가 죽일게요. 티티가 죽일 수 있나 근데? <laughs> 이게 약해가지고 죽일 수 있는지도 모르겠어. 자, fuck you, fuck you 하면서 돌을 올려주고요. 이십삼. 안 죽었을 것 같아. 참, 더럽게 약하네 진짜. 얘 티티야 뭘 믿고 이렇게 약하니? 더럽게 약하네 진짜. 치어링 해가지고 죽입시다. 존나 약해. 적당히 약해야지. 정신 차려라 티티야. 죽어. 이십이. 좋아, 레벨 다 맞췄다. 아우 힘들었다. 자, 보면은 스탯을 보면은 티티가 지력이 백팔십육, 카린이 백팔십육. 어, 똑같은데? 왜 이렇게 약하냐? 마시아가 이백십삼. 야, 얘 뭐하는 캐릭터야 얘는 진짜. 야, 얘랑 얘랑 백팔십육인데 얘는 씨 뭔데 이백십삼이야. 야, 리안 이백십오야. 얘 뭐야. 야, 얘네 얘네 둘이 빡대가리인데요? 아, 너네 왜 이렇게 빡대가리야? 원래 이런 애들이 아닌데? 리안이가 이백이야 무슨. 리안이 제일 센 게 맞네 지금. 기분 탓이 아니라 리안이 진짜 제일 셌네. 기분 탓이 아니었어. 마시아 다음으로 리안이가 세네. 도핑 테스트요? <laughs> 자, Nightmare 한번 걸렸으면 좋겠는데 안 걸리겠죠? 와, 이쁘다. 이펙트 이쁘다. 걸려라 제발. 오케이, 걸렸어. 아이템 먹고 끝냅시다. 두두두두. 레벨 때문에 그런가? 마시아가 레벨이 이십칠이고 카린 티티가 이십육이고 얘는, 아 얘는 도, 백과사전 매겼으니까. 아 몰라 몰라 뭐 어떻게 되겠지 뭐. 드래곤 막타를 누구 줄지를 이제 좀 중요한데 우선 랄프는 저기 가서 저거 먹을게요. 그리고 얘 누구야? 쉐리는 가서 저거 먹습니다. 아, 쉐리가 아니라 <laughs> 쉐리가 왜 나와? 뚜둑. 힐 한번 해주고요. 뭐 안 해도 되는데 그 경험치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하지 말까? 하지 말걸 그랬나?
때리면은 얘가 깨어나요. 그러니까 때리면 안 되고요. 다 움직였나? 아, 다 움직였네. 좋아, 턴 종료. 마시아가 나니나니 한다고요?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마시아는 그런 캐릭터 아닙니다. 진중한 캐릭터예요. 올라가고. 얘 막타를 누구 주는 게 좋을까? 우선 다 이십육이니까 아무나 줘도 되는데 아무나 주자. 야, 이 와중에도 씨 경험치를 맞추고 있네. 씨. 올라가. 랑모에 <laughs> 판 나오면은 너무 사기겠죠? 야차의 곤봉. 쓰레기 아이템이죠. 마도서. 마도서? 이거 엠피 증가하는 건가? 머쉬룸도 있고. 힘의 열매. 이거 못 쓰는 아이템이고. 마도서. 마력 증가. 마력 증가 누구 해줄까요? 브라이언 줄까? 랄프를 줄까? 아, 이거 마법사들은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아니야, 카린이 먹어. 전체일이 있어서 사기캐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리히트보다는 좋게 나오겠죠? 서머 네리시아가 리히트보다는 좋은 스킬로 나오겠죠? 너무 사기인데 그러면? 이거 힘의, 잠깐만, 이거 저장 한번 해보고. 밑에 이십칠 번. 힘의 열매가 그때 버그템이었었죠? 또 버그네. 이게 오필리아 먹을 때만 버그인 건지 아니면 그냥 버그인 건지 한번 봅시다. 나머지 캐릭터들도 한 번씩 먹어볼게요. 아니면 이게 적용이 되는 건가? 자, 레온 공격력 이백이죠. 힘의 열매를 한번 먹어보면은 어, 대, 다른 애는 되네? 야, 왜 오필리아만 못 먹어? 이백이었는데 이백칠 됐죠? 아이고 아이고, 쌈장 바라지님 이 개월, 어, 감사합니다.
쌈장버러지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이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오늘의 첫 번째 후원이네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야, 이거 왜 오필리아만 못 먹어? <laughs> 게임 그지같이 만들었네? 다른 애들은 먹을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이거? 힘의 열매. 거지같이 만들었네, 게임? 아니, 이 힘의 열매가 제일 필요한 캐릭터가 원딜인 오필리아인데 왜 오필리아만 못 먹게 만들었냐? 게임을, 씨. 참, 어이없게 만들어놨네. 구독 뒤. 아, 왜 튀어? 튀지마.
아, 그러면 힘의 열매 누굴 먹일까요? 하나 남았는데 브라이언 먹일까? 애들 공격력 좀 보자. 이백칠, 이백이십이. 야, 씨, 뭐 <laughs> 백팔십팔. 어, 브라이언 매기는 게 맞겠네. 제일 낮은 애부터 이렇게 천천히 맞춰주는 게 맞겠죠? 근데 얘는 공격력 왜 이렇게 약하냐? 힘의 열매. 이 공격력 왜 이렇게 낮죠? 할아버지? 원래 이거 공격력 되게 높은 걸로 아는데? 레벨이 낮아서 그런가? 아니, 장비가 낮아서 그런가? 아닌데. 연세가 있으셔서요? 그런 거예요? 아예 죽, 죽입시다 이제. 광야. 죽여 그냥. 야, 피닉스 한번 맞아볼래? 너 하나만을 위한 피닉스란다. 칠십일. 많이 나는구만. 티티 한 대 때리고. 퀘이크 쓸까 했는데 얘 퀘이크 안 맞죠? <laughs> 생각해보니까 얘 퀘이크 안 맞아. 비병이라 가지고. 자, 사십구. 어, 죽어버리네? 좋아요. 간단히 클리어했습니다. 간단하진 않았지만요. 아, 리안 누나 어서와요. 어, 다녀왔어. 헤헤, 좋은 장면이구만요. 예, 전책이에요. 리안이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 아, 고마워. 이야기는 소식을 통해서 거의 알고 있었어. 하지만 보는 대로 네 주변도 상당히 위험한 상태가 되고 있어. 어우, 사태는 일가고 다툴지도 몰라. 협조, 협조해줄 수 있니? 아이, 처음부터 그럴 생각으로 왔어요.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요. 아, 내가 누나라고 했어요? 미안합니다. 음, 우선 성으로 돌아가죠. 준비를 하고 나서 출발하는 편이 좋을 겁니다. 갑시다. 내가 누나라고 했구나. 미안합니다. 자, 상점 누나가 또 나와가지고 상점을 하는데, 어서오세요. 아니, 여기는 무기 배급소잖아. 아니, 아니요. 어여티 영리를 목적으로 한 무기 판매상인데요. 야, 그게 왜 우리 성 안에 있는데? 할 말 없지. 움찔. 성 안에서 점포를 열도록 허가한 적은 없는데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 팜은 이 버스 나라의 공주고 이제요 왕녀가 됐겠죠? 아빠 아빠 엄마가 죽었으니까. 아이 아이 있잖아. 실은 우리 버스 국민의 우상 팜님이 어? 다시 여행을 떠난다는 말을 듣고 도움이 될 만한 일이 없을까 해서 왔어요. 아이 그래, 그건 반가워. 하지만 지금의 난 가진 돈이 전혀 없는걸. 땀.
아이, 그러니까. 에이, 농담이야. 하지만 지금은 가진 돈이 별로 없으니까 나중에 출납기로 청구해줄래? 네, 알겠어요. 다행이다. 이만 골, 이만 골드를 도네이션 받았다. 좋아, 이만 골드를 도네이션 받았고요. 자, 이거 스톰블레이드, 썬더블레이드 한 단계째. 아, 이제 다 살까 그냥? 마인의 장갑에 있는 거 아닌가? 다운 글로브네. 다 살까요 그냥? 이거 다 사면 얼마냐? 사천오백, 팔천오백, 만이천오백, 만 육천. 얘는, 얘는 공격력 올라가는 거야. 안 사도 되고, 얘도 안 사도 되고, 얘도 안 사도 되고. 사라만더 뭐 아까 먹었죠? 다 사도 뭐 얼마 안 할 것 같은데? 명부, 혼돈, 파동, 혼돈. 다 살까요? 어차피 뭐 악세는 좋은 거 없고. 그거 안 파네. 그 그런 거 안 파네요. 그냥, 그냥 살게요. 어. 스톰블레이드 하나 사주고, 마인의 장갑 하나 사주고, 할버, 할아버지 하나 사주고, 안 사도 되고, 안 사도 되고, 안 사도 되고, 안 사도 되고, 파동의 지팡이, 파동꽃! 사주고. 야, 왜 카린 무기는 안 팔아? 야, 왜 카린 지팡이는, 아, 여기 있구나. 장렬 이거 샀나? 현자의 지팡이. 어, 이거 사주고. 백금의 마도이. 뭐 방어구는 그냥 귀찮아서 안 살게요. 귀찮아요. 적당히 귀찮아야지. 명주 화신의 영예나 몇 개 삽시다. 열 개 정도면은 게임 끝날 때까지 잘 쓸 거고, 소마의 꽃 한 열 개 사면은 이십 개 살까? 그냥 다 살까? 열 개만 사. 사고, 치유의 꽃이 내가 지금 몇 개냐? 열여덟 개니까 어, 이십 개 맞추고, 뭐 요, 요렇게로 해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상점을 나갑니다. 이것으로 괜찮을까? 자, 다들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어서 가자. 고맙습니다. 야, 근데 얘 사라졌었잖아. 다시 나타났네. 아무튼. 야, 이 맵은 발가 나왔던 맵이잖아. 그쪽으로 몰아넣었어! 아니, 이런 것에 데몬 클래스가 나타나려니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괴상한 모습의 제레. 좋아요. 저장하고. 야, 그냥 못머리 해놨네. 근데 야, 우리 팀이 이렇게 찢어져 있으면 우리가 불리한 거 아니야? 아무튼 자, 저장하고요. 자, 녹화 끊었다 다시 가겠습니다. 밑에 거지. 자.